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무당 최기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어 제가 방송을 할 때마다 자꾸 이걸 끼게 되네. 이해하세요, 여러분들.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 즐겁게 방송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어 조금 아마 이번 연도가 좀 힘들고 괴로우셨던 우리 돼지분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계해생이고요. 나이는 마흔세 살의 삼재입니다. 여러분들 삼재띠 들어오시는 분들 요청이 많으셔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 돼지띠 삼재, 특히 마흔세 살의 삼재분들은 조금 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상에 죽으라 죽으라고 해도, 어, 죽으라 죽으라고 해도 또 다시 기운은 올라옵니다. 지금 돼지분들 너무 많이 힘들어서 정말 이걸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걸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말 중간 기로에 서가지고 정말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도 어찌됐건 살아납니다. 살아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삼재라고 해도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삼재풀이는 하셔야 됩니다. 왜냐, 다른 띠에 비해서 어, 올해 을사년에 들어와서 돼지분들이 조금 힘든, 특히 마흔세 살 돼지분들은 삼재풀이를 꼭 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뚝심 있고요. 일단은 되게 머리가 총, 총명하고 머리가 되게 똑똑한 우리 돼지띠. 하지만 뭐가 있죠? 고집이 셉니다. 돼지띠가 고집이 없다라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본 돼지띠들은 정말 고집이 세고요. 근데 순한 양처럼 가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 뭔지 모르게 이게 자꾸만 칠월 달에는 약간 뭔지 모르게 약간 꼬여가요. 음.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아, 내가 조금만 하면 이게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안 될까 라고 하시는 돼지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특히 사십 대잖아요. 사십 대이기 때문에 어떻다? 내가 뭔가를 이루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형국이에요. 사업하시는 분들 뭔가 고립이 되어 있어요, 지금.
특히 마흔세 살. 마흔세 살에 본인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한번 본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뭔지 모르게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안 하세요. 고민이 많아요. 지금 이 박수가 봤을 때는, 어, 박수 무당이 봤을 때는 고민이 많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뭔지 모르게 내가 뭔가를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성공을 못, 못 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문서가 들어와도 내가 받아칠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받아쳐서 금전을 내 걸로 만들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어떻죠? 답답하죠. 지금 힘들고 답답하고 괴롭고. 응? 칠월 달엔 여러분들 금전을 좀 아끼셔야 돼요. 사업하시는 분들 고민이 많다 그래요. 좋은 말씀만 해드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상담을 통해서 뭐가 문제고 뭐가 이유가 있는 건지 이거는 따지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 우리 마흔세 살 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근데 약간 조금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분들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좀 괜찮아요. 저 웃는 게 계속 보이는 거 보니까 뭔지 모르게 횡재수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에서 다른 쪽으로 이직을 하고 싶은데 더 좋은 쪽으로 내가 이직을 갈 수 있다든지, 응? 아니면 보너스를 받는다든지, 약간 칠월 달에는 내가 그동안 받지 못했던 보상을 받는 약간 그런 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찌 됐건 간에 칠월 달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다 이겁니다. 뭐만 조심해라? 입 조심하래요. 입. 입. 여러분들이 한마디를 할 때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왜? 입설구설 있다 그래 지금. 입설구설이 뭐냐? 내가 말을 잘못해서 상대방이 오해를 해서 사람과의 인연을 끊어놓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입 조심하셔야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연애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음, 뭔가 만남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 사람하고 이어지지를 못하고 자꾸 헤어져야 되고, 어, 화관을 써야 되는데, 음? 저는 전곡을 찔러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연애가 답답해. 요즘은 늦게 결혼하는 추세잖아요. 지금 아마 장가 못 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집안 내에 좀 약간 고민이 있을 수 있다. 근데 누구나 살아가다 보면은 고민이 없는 사람은 없다.
칠월 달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 좀 충실하셔야 되고, 뭔지 모르게 내가 지금은 어, 자제가 있으시면 자제분들한테 신경 많이 쓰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응? 그리고 와이프한테 신경 쓰시고 남편한테 신경 쓰셔야 되고, 칠월 달에는 여러분들 가정에 조금 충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돼지분들 매매 운기가 조금 올라가긴 합니다. 지금 내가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이동을 가야 된다든지 뭔가를 가야 되는데 안 풀리시는 분들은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유가 있거든요. 무당이 보는 관점이 있어요. 또 철학관 하시는 분들이 보는 관점이 있고, 어? 뭐 목사님이야 그렇다 치고, 뭐, 뭐 신부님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는 청기누설을 하는 사람들이잖아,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매 운도 뭐가 있는지에 따라서 운기가 틀려진다. 그거를 알고 갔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찌 됐건 간에 우리 계획생 여러분 힘내시고요. 웃자고요. 우리 자꾸 이렇게 울상 찌푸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아. 약간 내가 진지과라 여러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방송이 지루하고 하셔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계해생 나는 마흔세 살 돼지 여러분들, 자, 힘내보자고요, 여러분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